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십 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하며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주님께서 왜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새 계명을 주셨습니까? 서로 사랑하지 않는 자는 주님께 속한 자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남을 미워하는 마음을 경계하십시오. 특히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들에 대한 미운 감정 조심하십시오. 그것을 다스리지 않으면 그들은 그 속에 진리가 없음이 발견되어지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들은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혹여라도 누군가에 대한 작은 원망의 마음, 미움의 마음, 저주의 마음, 용서 못하는 마음이 있다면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고 여러분의, 여러분의 마음에서 용서를 하십시오. 그리고 그가 가까이 있는 사람이라면 여러분 용서를 선언하십시오. 이것은 그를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각 사람은 자신이 행하는 것으로 자기의 소속과 신분을 나타냅니다. 여러분이 주님께 속한 분들이면 의와 선을 행함으로 믿음으로 자신의 소속을 드러낼 것입니다. 그러므로 각 사람 행한 그 일로 심판하시는 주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악을 멀리하고 의와 선을 행하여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메시아께서 곧 다시 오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칠 장에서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산상설교의 말씀은 단순히 교훈을 주기 위한 말씀이 아닙니다. 산상설교의 말씀은 예수님을 영접하고 주님, 주님이라고 부르는 사람들 중에 누가 어떻게 천국에 들어갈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들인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영생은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여 죄사함을 얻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산 결과로 결정됩니다. 만약 누군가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지 않았다면 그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